아, 배야. 움직이자. 일어나미? 오케이. 뭔가 명대사 같은데? 출구는 이쪽이 아니야. 이쪽이다. 친절하게 설명해주네. 킨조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당했대. 아, 잠궜구나. 동공. 옷도 없지? 다 사라졌대. 잠깐, 내 모노쿠마 메달. 어? 왜? 무제한은 아니지만? 아! 여기 식량이구나. 미친! 이런. 이런? 다 치아먹었으니까. 아이, 그렇게 비꼬지 마. 제가 나쁜 마음 먹는다니까? 야, 그래도 메카루가 이번 챕터에는 이 모습으로 있, 있겠다는 거 아니야? 하, 다행이다. 이번 챕터는 약간 눈이 즐거운 챕터네. 그래도 심각하긴 하지만. 아니, 진정해. 괜찮아. 배 아프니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그렇게 진이, 진 히로인 같은 얘기하지 말아줄래? 불안한데? 네가 어디론가 멀리 가버릴 것 같아. 진짜 불안해. 그런 거 다 flag야. 하지마. 챕터 사! 드디어 챕터 사가 나온 거야? 신세대 절망혁명. 혁명. 희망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다. 아, 타이라 캐치프레이즈 얘기한 거구나.
와, 챕터 진짜 길 것 같아. 냉장고? 왜? 식량 더 있어? 레드 언제까지 갇혀있을까? 얘들아! 이부터 가봐야지. 이라나미! 우리 귀염둥이 이라나, 이라나미? 어? 호텔 더스크? 아, 개인실 설마 일 호실 잠겨있어. 이 호실 잠겨있어. 우리 개인방이야? 삼 호실은 어디 갔냐? 오 호실은? 다 잠겨있는데? 그러네. 여기. 아, 이거 또, 어? 와, 무기, 아. 이런, 이런. 흉기를 그냥 제공해주네, 아주. 노다지야. 자, 쿠로카와한테 말 걸어보죠. 아, 응. 마크? 단어자가 두 개 겹쳐있어. 이 마크는 키사라기 재단. 아, 이게 키사라기 재단이야? 아, 그러네. 쿠로카와? 키사라기 한조? 그래. 또 쓰러진다. 아. 쿠로카와! 야, 마음을 이해하는데 나중에 하자. 나중에 하자. 메카루! 예쁘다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쿠로카와, 쿠로카와 괜찮아? 설 수 있겠어? 어! 뭐야?
난 여기 뭐하러 온 거야? 나가지. 이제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게 되었네. 이 물음표만 보면 되니까. 어, 킨조. 그래. 조사 중이야? 어? 왜 이래? 갈등 중이구나. 이제 뭐 해야 되지? 어, 이거 옷장이다. 오토리! 마지막인데? 전자학생 수첩. 뭐지? 업그레이드라도 해주려나? 오토리가 끝이 아니구나. 아, 맞아. 코바시카와 있었지? 아, 미안해. 아, 잠겼다고 말했잖아. 아니야, 패닉, 패닉 일으키지 마. 너 불안하다. 그래, 그게 좋은 자세야. 왜? 다들. 하긴 뭐. 희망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다. 타이라 선생의 가르침을 마음속에 새겨두자. 자, 집회합니다. 마에다교 다들 오셨죠? 코바시카와씨. 예. 이라나미씨. 네. 오토리씨. 네. 나머지 두 명. 네네. 오케이. 자, 집회비로 일단 십만 원씩 거둡시다. 뭔 소리야? 자. 그래, 왜, 왜 가뒀을까? 그, 그 세기말 패왕 같은 쿠조 조타로 닮은 걔가 막 돌아다니고 있는 건가? 바깥에? 맞아, 흉기.
아, 힘들어 죽겠네. 슝은 뭐야, 슝은? 네, 반가 뭔가. 근데 이 게임은 솔직히 감상하는데 좀 안 좋을 텐데. 과연 탈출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챕터는 과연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음. 빨리 살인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라고 너무 모르게 생각하고 있었다. 그래! 뭔가 또 일어나겠지. 으프프! 내가 너희들을 가둔 이유? 뭐야 이건 갑자기 왜 전지적 작가 시점이야? 살인마? 아니 살인마라니. 뭐 이래! 아, 동기 타임? 마치 현자 타임과 같은 동기 타임 하루에 한 번씩, 한 챕터에 한 번씩 우리들에게 동기를 줘. 댄스홀에 모였는데 일 호실, 나머지는 다들 다른 애들이 이제 이 호실, 사 호실 다들 받았겠지? 동기 발표! 무슨 동기? 그것은 바로? 어? 뭔 소리야? 어? 뭔 그딴. 아, 살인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 무도회장에서 나갈 수가 없구나. 이러면 꼭 일어나더라. 하긴 챕터 사인데 자살 따위는 인정 못한다고? 이런. 미안한데 코시카도 좀 불안하다. 핵폭탄도 견뎌낼 수 있는 자해질. 전자학생 수첩? 그거 털렸잖아. 아, 진짜 멍청하고 아둔한 녀석. 아, 파티 중에는 아무 짓도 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했을 텐데. 파티 중에는 안 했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약간 단어의 허점을 찔러야 되는데. 참네. 아, 진짜. 와, 그거는 대단하다. 킨조는 기운이 나지 않았대. 뭐야, 그런 슬픈 이유.
아, 조금 더 압박을 했구나. 압박을 하는 거지, 좀 더. 아, 코바시카와랑 이라나미 불안하다. 이라나미는 그나마 괜찮다 쳐도 코바시카와가 이번 챕터에 살인자를 담당할 것 같은데. 약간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봅니다. 우리들은 절대 희망을 버리지 않아. 절망에 잠식당하지 않는다고. 아, 너무 오글거려. 아, 마에다 그러지 마. 각성한 건 알겠는데. 뭐야? 아, 이거 가설 모노쿠마의 말로 봐서 마에다가 초고교급의 절망이라는 가설이 미치도록 드라마될 것 같은데? 아, 교칙에 연매지 않아? 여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탈의실, 욕실, 합법? 아, 저 아웃사이더 두 명은 또다시 내려가고 있구만. 아웃사이더 킹과 아웃사이더 퀸. 뭐? 아이, 킨조 이러다가 언제 한번 크게 타락한다, 진짜. 크게 한번 삐끗할 거야, 킨조. 불안하다, 너. 예, 드라큘라 코스프레한 것처럼 생겨가지고. 아, 메카루는 안 돼. 킨조는 약간 지금 불안정한 상태. <laughs> 그게 무슨 낙관적인 생각이야? 유열을 즐길 것 같은 자세구나. 빨리 자자, 그냥. 잠이라도 자자. 내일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벤트가 일어나겠지? 아니면 친목 파트라도 나오던가. 우와, 작지만 고급스러워. 일단 오늘은 좀 자자. 저장하고 자야죠. 침대는 과학이 아냐. 아, 잠자는데 뭔가 브금이 흘러나왔어. 아, 푹 잤는걸? 뭔가 과학...
아, 침대는 가구가 아니야지? 왜 과학이 아니라 해. 아! 아, 잘못 얘기했네. 아, 어쨌든 과학, 뭔가 과학 같은 침대에서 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 여기 있는 침대는 다 과학이거든. 맛있는 아침 식사. 음식 분배를 해야지. 이걸로도 일단 먼저 스트레스가 조금씩 쌓이겠구나. 야, 굶겨 죽일 거야? 남은 둘? 아니잖아. 메이디 스테이터스! 그래, 부탁할게 타이라. 네가 했으니까 그딴 거밖에 없지 뭐. 이게 뭐야? 고급 레스토랑, 레스토랑 음식이야? 콕 집어서 통 먹으면 끝나겠다. 과연. 아니, 킨조랑 메카로 미친. 아닌 것 같은데. 나는, 나는 안 끼워줬네. 그 엘리트 집단. 오토리 잠깐만. 이런, 이런, 이런. 오토리 왜 이래? 아니 잠깐만. <laughs> 네가 이번 파트의 어그로꾼? 아! 굽는데. 어, 이라나미? 어? 얘 왜 이래 진짜? 이라나미 너무 예상을 빗나가는 매력들을 너무 철철 넘치게 보여주는데? 잠깐만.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 너까지? 야, 네가 키가 백팔십이 된 걸 생각해봐. 영양소를 제대로 다 섭취해서 그렇잖아? 왠지 안 섭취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겉모습을 봐선. 근데 얘한테, 얘네들한테 영양소 섭취를 중단하라는 건 가혹하지 않아? 코바시카. 왜 이렇게 쿨해졌니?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간다. 저 페어 약간 불안하다. 뭔가 일어날 것 같아. 그런 예감이 들어.
안 괜찮지. 아, 진짜. 오전. 아, 일상 파트가 있구나. 역시 있어야 되긴 하지만. 그래. 쿠로카와는 이미 max 찍었어. 친밀, 친밀도 max를 찍었고, 타이라는 아직 다 안 찍었네. 아, 근데 나는 메카루랑 보내고 싶은데, 메카루를 보자. 미안한데 남자는 관심이 없어. 남정네는 꺼지렴. 어, 일단 메카루를 찾아보자. 이게 킨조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구나. 이라나미, 이라나미가 여기 있구나. 아, 이라나미도 max 찍었지? 아, 패스. 타이라 아니면 메카루다. 아, 이런 장 비틀거리는 소리에. 메카루다, 메카루. 메카루랑 같이 시간을 보내야겠다. 그래, 네가 마지막까지 남을 것 같거든. 왠지 네가 진 히로인일 것 같아. 같이 보내자, 시간을. 메카루한테 욕을 먹으면 시간을 보냈다. 욕을 먹으면서 딱 트는 쾌감? 뭔 소리야. 선물을 준다. 선물을 뭘 줄까? 어, 지금까지 도박으로 뽑은 이 선물들 중 메카루한테 줄만한 게? 음, 백과사전? 여기? 아니, 아니. 메카루는 약간 까칠할 뿐이지. 뛸 듯이, 뛸 듯이 좋아한대, 이게. 와, 그러면 나중에 아주 그냥 죽겠네? 이 이상 좋아하면 그냥 막 흥분사 하겠다. 아, 보석이 아니라 백과사전이, 아, 이게 특징이 있어요. 초고교급 교수기 때문에 약간 백과사전 같은 걸 좋아하는 거죠. 메카루 저기 속이 답답하대. 맨날 듣는 소리입니다. 아, 뭐 익숙해. 노력 얘기 왜 그렇게 우수해져야만 했던 거야? 아니, 도, 동정하진 않은데. 난 동정, 아, 아니, 아니야. 아, 아니, 그런 건 아, 아닌데.
음, 작은 은행 경영하고 있었어? 아, 부호였구나. 아니, 부르주아? 아, 그렇구나. 근데 아비랑 어미는 반대했고는 뭐야? 아니, 말투가 왜 이래? 메카로 레이 루트에 돌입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다들 공략을 했어요, 했긴. 일단 쿠로카와랑 이라나미도 마지막 max까지 다 갔고, 이건 그냥 친목 파트이기 때문에, 친애도 올리는 그것 때문에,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메카롤까지 공략하면 나는 세 명째 공략하게 되는 거야. 원래 이전에 몇 명 더 제가 투자를 했던 분들이 계셨는데, 아, 바람둥이는 아니고 이게, 이게 딱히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 미연시는 아니잖아. 근데 이 앞에 제가 투자했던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다들 가셨어요, 하늘로. 그래서 제 메달을 먹고 사라지셨습니다. 그게 미치는 거지, 그게. 왜 내가 아니에요, 아니, 레이는 레이가 갈 차례인 듯한 게 아니라 이 레이는 아마 마지막까지 남지 않을까요? 이런 캐릭터는 마지막까지 남을 것 같은데. 가면은 진짜 개. 아, 저기 나는 주인공 버프로 사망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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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상 그건 아니지. 근데 나 주인공 마에다 유키는 초고교급 행운으로 여기에 들어왔는데 내가 천재야? 그리고 초고교급 행운도 아닌 것 같아. 사적인 얘기까지 해줬다는 건 그만큼 마음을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열었다는 거지. 나와라도 친구가 되어주면 안 되겠니? 휙! 그렇구나. 전자학생 수첩이 없는데 거기에 기록이 갱신됐대. 이런. 이제 오후. 자, 오후 파트는 메카로를 한 번 더 찾아보자. 메카로가 max까지 갔는지 어떤지 모르니까. 일어나면 미안한데 패스. 너는 마지막까지 봤거든. 넌 마지막까지 이벤트 봤기 때문에. 킨조 넌 패스. 난 남정네한테 관심이 없어. 오, 토리도 패스. 너의 그 촉수 더 이상 뭐 사적인 파트에서까지 보고 싶진 않고. 메카로 안녕? 아, 메카로 아직 남았네. 메카로를 더 봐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봐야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아니야, 이따위 짓거리밖에 할 게 없잖아. 이런 일상 파트에 뭘 해? 메카루한테 욕을 먹으면 시간을 보냈다. 항상 난 욕을 먹으면 시간을 보내지. 이번에는 발길질까지 선물 받았나봐. 앤틱 찾자. 메모 수첩. 프릴 드레스. 음, 메카루한테는 어, 메모 수첩을 주면 될라나? 이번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다행이다. 이벤트 나오겠다. 저기 메카루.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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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루? 야, 왜 무시, 무시해? 아, 빨리 살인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래야 진행이 되지. 나 다른 게임 하고 싶어. 약간의 본심. 지금 살짝 환경에 좋지가 않아. 이 게임을 느긋하게 하기엔 새벽이라는 시간은 너무 가혹한 것 같아. 어, 친구, 그래. 이성 친구? 그래. 마지막에 그런 날이 오게 될 것이다. 그때 너를 쓰러뜨리고 내리깔겠다. 뭇? 자식. 층층거리기는. 학교 전교 일 등 가지고는 턱이 없대. 오케이. 컴플리트. 이제 타이라만 남았군. 휴식하자.